떠다니는 군사기지로 불리는 미 해군의 니미츠급 원자력 추진 항공모함 로널드 레이건함이 한미연합 해상훈련을 마치고 지난 이십일일 부산 해군작전기지에 입항했습니다.
미 마크 돌턴 오항모 강습단장은 로널드 레이건 항모강습단의 방문은 한반도 평화 유지에 필요한 훈련과 작전의 하나라며 이번에 실시한 연합훈련은 한미동맹에 대한 미국의 강력한 의지라고 강조했습니다. 손정민 중사입니다.
레이건함을 기함으로 하는 미 해군 칠 함대 제오 항모강습단은 이날 알레이버크급 이지스 구축함인 채피함과 스테덤함, 오항공 비행단 등과 함께 방한했습니다. 한미 해군 지휘관들은 오항모강습단 입항 후 가진 언론 브리핑에서 굳건한 한미동맹과 대한민국 안보 수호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And, and the purpose of those exercises and operations are to enable the combined defense of the Republic of Korea, and have been throughout. To point to these routine, transparent operations and exercises as anything other than defensive in nature and supporting security and stability clearly flies in the face of the evidence available.
제오 항모강습단은 원자력 추진 항공모함 한 척과 타이콘데로가급 순양함 한두 척, 알레이버크급 이지스 구축함 두세 척과 항공비행단 등으로 구성되고 원자력 추진 잠수함 한두 척도 배속됩니다. 기함인 로널드 레이건함은 배수량 구만 칠천 톤, 길이 삼백삼십삼 미터, 폭 칠십칠 미터, 높이 육십삼 규모로 승조원 오천오백여 명이 임무를 수행하고 최대 속력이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또한 원자로 두 기를 장착해 한 번 연료를 채우면 이십 년에서 이십오 년 동안 재공급하지 않고도 운항이 가능하고 축구장 세 배 면적의 비행갑판과 격납고에는 칠십여 대의 항공기를 탑재하는 등 웬만한 중소국가의 공군력과 맞먹는 전력을 갖췄습니다. 국방뉴스 손정민입니다.